제가 줄기세포를 연구하는 이유는 난치병 환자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2005년 세상을 뒤집은 최고의 조작 스캔들.
윤민철 PD님 되시죠?
진실 혹은 거짓.
전 아무런 증거도 없습니다. 그래도 제 말을 믿어주시겠습니까?
세상 그 누구도 의심조차 하지 않았던 진실에 대한 추적.
이장환이 복제한 동물들 이상하게 관련 논문이 하나도 없어요.
커져가는 의혹들.
이거 시작하면 여러 사람 날아간다고. 그거 알지?
진위 여부는 중요하지 않아. 국민들이 벌써 믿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지.
조여드는 위험.
취재 당장 그만둬!
2005년 줄기세포의 진실이 알려지기까지의 전말. 진실과 맹목적인 믿음의 대결.
처음부터 복제된 줄기세포는 단 하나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영화 제보자입니다.
제가 줄기세포를 연구하는 이유는 난치병 환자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앞에서 강의하고 있는 겁니다.
국민들의 절대적인 신뢰를 받고 있는 과학자 이장환 교수. 그의 화려한 명성 뒤엔 뜻밖의 비밀이 숨겨져 있었죠.
난자요!
시사고발 프로그램을 제작하던 윤민철 PD.
예뺐네. 난자 팔러 간 거예요.
그는 뜻밖의 제보를 받고 불법 난자 매매 현장을 포착합니다. 단순 고발 취재건 정도로 생각했지만 이 사안은 매우 위험한 것이었죠.
이장환 박사팀 공식 난자 공급처. 확실한 물증도 없이 괜히 들쑤셔가지고 문제 일으키지 마라.
야, 이거 급 땡기는데.
모든 면에서 흠잡을 데 없는 학자로 알려진 그. 하지만 그의 추악한 진실을 알고 있는 한 남자가 있었죠.
오늘 집 내놨어. 그런 줄 알아.
이장환 교수 연구팀 팀장이었던 심민호. 그는 진실을 알리려 합니다.
윤민철 PD님 되시나요? 잠시 만나 뵙고 싶습니다.
누군가의 눈을 피하려는 듯 남자는 비밀스런 장소를 택하죠.
PD님, 전 아무런 증거도 없습니다. 그래도 제 말을 믿어주시겠습니까?
예.
그런데 남자의 이야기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줄기세포는 없습니다.
예?
처음부터 복제된 줄기세포는 단 하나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듣고도 믿을 수 없는 이야기.
어? 뭐 하나라도 있으니까 구라를 칠 거 아니야 그래도. 어떻게 생으로 11개를 다 구라를 치냐? 그 말이 되냐?
저게 바로 바로 상식의 저항이라는 거다.
야!
어? 방송 엘리트란 사람도 저러고 있어. 너 앞으로 얼마나 거대한 쓰나미가 몰려올지 상상이 되니?
그렇게 제작진이 위험한 취재를 시작한 이후 연구팀을 나온 제보자 신민호는 끝없이 누군가로부터 쫓기고 제작진도 취재를 할수록 석연치 않은 부분들을 발견하게 되죠.
관련 논문이 하나도 없어요. 뭐 전부 기사로만 존재하고요.
의심스러운 건 이뿐이 아니었죠.
연구원들보다 홍보팀 직원들이 더 많아요.
예.
그런데 이때 윤 PD에게 뜻밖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지금이요?
절대 인터뷰에 응할 수 없다던 제보자 심민호가 갑자기 인터뷰를 자청하는데요.
그럼 줄기세포 복제에 성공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단 말입니까?
그에겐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네. 제가 팀장으로 있는 동안은 단 한 번도 성공시킨 적이 없습니다. 줄기세포는 단 한 번도 만들어진 적이 없습니다.
영화는 잔잔하지만 큰 울림을 주는 작품들을 만들어온 임순례 감독의 신작인데요. 줄기세포 조작 스캔들의 숨겨진 이야기들을 임 감독 특유의 섬세한 시선으로 그려냈죠.
제가 반드시 이 아이들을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정말 하나도 없대.
영화화하기엔 민감한 소재. 하지만 감독이 이 작품에서 집중했던 한 가지는 진실을 추적하는 언론인의 집념이었다고 하는데요. 시대의 목소리를 반영했다는 감독. 모두가 다루기조차 두려워했던 소재.
자, 취재 진행하겠습니다. 이거 보안 중요한 거 아시죠?
그렇게 남다른 집념을 가지고 모든 준비를 갖춘 채 진행된 작품이란 사실. 법적 조치까지 준비하고 영화를 제작했을 만큼 작품에 대한 열정이 남달랐죠.
아니, 언론에서 그렇게 떠들어댔는데, 어? 아니, 그럼 그 기사들은 다 뭐야?
아이, 그러니까 지랄 같은 대한민국이지.
임순례 감독의 작품으로 데뷔한 뒤 어느덧 충무로 대표 배우로 성장한 박해일. 은혜에 대한 보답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출연을 결심했다는데요.
망설여지는 심정은 제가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묻지마 출연 결심을 한 배우는 또 있었죠. 배우 유연석. 그가 이 작품을 선택한 이유는 단 하나, 바로 박해일 아리 때문이었다는데요.
모두 없었던 일로 해주십시오.
예?
게다가 씁쓸한 현실을 반영하는 작품인 만큼 남다른 여운을 안겨주죠.
그동안 심민호에게 계속 감시를 붙였었는데, 그런데 방송국에 심민호가 제보를 했다는 게 사실이었습니다.
한편 방송사의 취재 사실과 그 정보원까지 알게 된 이장환 박사.
특허 신청을 미뤘더니 이상한 헛소문도 들리고 그러네.
그는 아직 연구팀에 남아있는 민호의 아내를 불러 무언가를 보여주죠.
복제 줄기세포는 없어. 존재한 적도 없었고 앞으로도 그럴 거야.
난 봤어. 보관실에 있는 복제 줄기세포.
민호는 갑자기 혼란에 빠지죠.
도영아, 나 민호인데 복제된 줄기세포 없는 거 맞지?
왜 없을 거라고만 생각해?
어? 너 지금 그 무슨 소리야? 그럼 그 이후에 네가 성공시키기라도 했다는 얘기야?
게다가 이장환 박사의 방해로 윤민철 PD 쪽도 혼란에 빠집니다.
나도 뭐가 어떻게 된 영문인지 모르겠지만 난 진실만 말했어요.
그럼 말해! 어떻게 그렇게 복제 줄기세포가 없다고 확신할 수가 있는지! 아니, 무슨 정황이나 증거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 당신만 믿고 여기까지 온 거야. 내 경력, 내 모든 거 다 걸고 여기까지 온 거라고.
당신 모든 걸 걸고 여기까지 왔겠지만 난 다 버리고 여기까지 왔어.
그리고 이제는 언론까지 이용하는 이장환.
이런 데 와서 결례가 아닌지 모르겠네요. 아유, 별말씀. 제가 데리고 있던 연구원 중에 한 명이 방송국에 이상한 제보를 한 모양입니다.
다음 날 아침.
이건 아주 나쁜 놈들이에요. 어?
진실을 알리려던 언론인과 연구원은 역적으로 몰리죠.
니들 제정신이야? 일 더 커지기 전에 당장 그만둬.
아니, 의혹이 있으면 취재를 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거 청와대까지 개입되는 거 몰라서 그래? 그동안 이장환 박사 팔아 재미본 언론들은 또 어떻고? 진위 여부는 중요하지 않아. 국민들이 벌써 믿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지.
이장환 박사 쪽이 강하게 나올수록 더욱 의심을 품게 된 윤 PD.
먹자. 자.
여기.
그가 만들었다는 복제개를 찾아갑니다.
얘 문제 있는 거 아니야?
그 누구도 진실을 알려 하지 않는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설 자리를 잃어가는 취재팀. 그런데 진실을 알고자 하는 변화는 의외의 곳에서 일어나죠.
그 전에 당신한테 꼭 물어볼 게 있어. 어떻게 그렇게 줄기세포가 없다고 확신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그동안 감추어두었던 또 다른 비밀이 공개됩니다.
제안을 받았으니까.
PD추적과 윤민철 PD에 대한 비난 여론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만두고 물러나는 게 어떻겠습니까?
저희는 방송 내보내겠습니다.
진실이냐 국익이냐.
그럴 수 있을까?
신념을 저버린 과학자.
적어도 그 말이 진실한지 안 한지는 국민이 직접 판단할 수 있는 기회는 만들어줘야 되는 거잖아.
오직 진실의 힘을 믿는 언론인. 과연 세상은 누구의 편을 들게 될까요?
내 경력, 내 모든 거 다 걸고 여기까지 온 거라고.
진실은 과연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요?
난 다 버리고 여기까지 왔어. 난 진실을 말했어요.
줄기세포 조작 스캔들의 실체, 영화 제보자입니다.